여기서 들어봐요. 여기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할 거고 제가 뒤로 들어갈 거예요. 나오고.
네.
자, 그래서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플랫보다는 조금 더 좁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좁지? 여기 보면 선 하나 있거든. 너 선 하나 있잖아. 여기 보여? 이거 보여? 근데 여기는 너무 넓고, 그래서 이거 이 선 보이지?
아니, 불빛 때문에 안 보여.
이것도 안 보여? 이거 이거 이거. 만져봐. 이거 여기 기준으로 너무 쭉 뻗어서 이 정도. 자, 여기서 생각을 여는데 얘는 더 가득 조여야 돼, 등을. 자, 그대로 뽑아. 하나, 둘, 셋. 그리고 떨어지는 위치가 이제 평소에 가슴 운동할 때는 높이 떨어져야 되겠죠. 이 정도에. 그대로 천천히 수직으로 떨어져 보세요. 이 정도 왔습니다. 밀어봐요. 자, 하나. 자, 넣는다. 둘, 셋. 좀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다면 등을 이제 많이 잡아야 되는 동작이잖아. 안정감을 위해서 등을 잘 많이 잡으면 허리에 아치가 더 생기겠지. 그러면 나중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겠지. 그걸 정도를 벗어나서 허리까지 들어버리면 그거는 주의해야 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선이 안 보여.
감각으로. 그래. 여덟, 아홉, 열. 다시 와보세요. 이건 선 보이지? 어? 무서워? 근데 이거 너무 무겁지? 무서워요. 묵직해요.
어려워.
잡고 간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모아. 여기서 등 안정감 있게 잡아놓고 하나, 둘. 자, 열로 그대로 올까? 열 너무 머리 쪽으로 밀어하지 말고 수직으로. 하나, 그렇지. 그렇지. 둘, 셋, 넷. 밀어. 오케이.
아, 요즘 인클라인을 하고 인클라인을 조금 많이.
덤벨로 연습 많이 그러니까 좀 동작이 달라 그냥 편하게. 가자. 야, 풀세트만 더 해보자.
아, 손목이 너무 꺾였다.
어? 어. 그래. 맞아.
그래?
어.
내가 알았어.
잘 파악하네. 내가 끝나고 말했는데 잘 말했잖아.
모르겠네. 시너지가 여기가 보이네.
아, 그러랬어? 자, 하자. 하나, 둘, 셋. 셋. 아, 플랫보다 나은데. 라스트. 밀어. 오케이. 일어나세요. 이런 동작입니다. 오케이. 자, 플랫으로 가요. 어디, 왜 여기 있어? 가야지. 이런.
잠깐만요.
잘 잡아. 자, 원래 이래. 약간 위로 밀게 돼, 자연스럽게. 아직 아래로 밀거나. 떨어지는 위치 다시 생각해봐. 어디 우리.
잠깐만요.
<laughs>
허리 너무 힘들어요. 이상해요.
야, 우리 일단 지금 처음에 애들 딱 뽑았을 때 상단에 걸었어요. 상부에다가 걸어놓고 있었어요, 무게를. 여섯. 열로 와. 일곱, 위로 가지 말고 그대로 밀어. 여덟, 그래. 아홉. 오케이.
아니, 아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아래로 내려야 돼.
그치.
나한테 느낌이 지금
이런 느낌이잖아. 내가 아까 말했잖아.
영상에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세 번만 하자. 무겁게 안 할 거야. 일어나세요. 이상 가자.
나도 할 수 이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응. 잘한 거야. 끌고 내려가는 각도나 이런 게 좀 자유로우니까 어깨나 이런 데 불편함 없이 가져가 보세요. 그렇지.
아, 이상해.
잠깐만. 이 정도야? 자, 하나. 오케이, 좋아.
아, 여기 너무 아파.
어디 전완근이? 아, 안 다칠 정도로만. 자, 하자. 점프 lunge. 너 몸만 오면 해.
이렇게 올리고 눕는 게 낫나?
보통 이제 이렇게 한쪽 올려놓고 반대쪽 올릴 때 눕거나 아니면 한 번에 이렇게 눕거나. 근데 편한 거는 한쪽 올리고 반대쪽 눕는 게 편해.
뭐가 허리가 안 아픈지를 몰라.
하나씩 하는 거. 가슴 잡은 운동, 팔 운동하지 다, 상체 운동하지 다 여기서 계속 붙이는 표현해야 돼. 그래서 좀 이따 말해줄게. 하나만 추가한다면 내외전하는 운동들을 좀 해주고 하면 좋아. 오케이? 자, 준비. 아, 그래, 알겠어. 한 번 더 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프레스.
맞아요. 아유.
할까?
응.
그래. 너 저기 누워.
아, 이렇게?
치고 누워. 어이야. 야, 나 이게. 네. 그래서 둘. 체스트 저 눕혀놓고 하자. 저거.
아. 허리 아파, 방금.
오. 허리에 정. 뭐야? 뭐야? 느낌이 좀 이상할 거야. 완전 눕혔거든, 전까지.
아, 벌써 고개를 냅다 꽂아버렸네.
아, 그럼 몸 다 풀고 왔는데 뭐하러? 그렇지, 위로. 괜찮은데? 흉곽을 열고 눕힌 상태에서 아래로 밀어야 되니까 이게 하부 가슴 위쪽 얹어놓는 게 훨씬 편해요. 어디다가 놔도 똑같아. 잠깐만, 5월 9월.
습하니까 막 아토피 올라올라 그래.
야, 너 피부 많이 올라오고. 자, 하나, 둘, 셋. 자, 등 여주고요. 자, 고개 잘 들고 하세요. 자, 하나.
너무 좋아요.
아, 안 보여요. 돈 너무
우리 저 뭐야 쪽 정도는 좀 더 공간 잡아야 되니까 하지 말고 한 발 나와서 자기 골반 넓이 정도만 발끝 살짝 열어서 엉덩이를 흉을 딱 펴줄 수 있는 정도의 각도로 서는 거야. 그리고 아랫배 근육장 유지하시고 자, 여기서 한번 밀어 올려볼까. 여기서 천천히 내려서요. 얼굴 피하면서 끝까지만. 자, 여기서 올려. 그렇지. 유지하고 하나. 근데 보통은 여기까지 안 가져가는 경우도 많아. 왜냐면 어깨가 그렇게 유연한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이 정도에서 끝내도 괜찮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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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이렇게 근데 여기서부터 밀고 올라오는 건 할 수 있겠다. 여기서부터 밀고 올라오는 거. 근데 쫄지만 않으면, 얼굴만 잘 피하면. 하나. 다시 끝까지 내려와봐. 어깨 불편한 거 없지? 둘. 운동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죠? 이게 우성이가 약간 앞으로 붙는다고.
아,
일로 오면 되는데 얼굴 맞을까 봐 약간 앞으로 간다고 생각해보면 그럼 좀 더 에서 당기는 게 훨씬 편해. 알죠? 너무 오, 잘 운전한다. 너무 좋다. 1000개. 오, 하나. 좋아. 둘.
어?
준비.
야, 카메라 치지 않겠지?
아이, 한참 뒤에 있어.
여기서도 하는데? 날 못 믿어.
잠시만요. 자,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아, 나 자고 미쳤어.
오케이. <laughs>
아,
좋아. 자, 한 번 더 하자. 응?
팔 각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내가 이렇게 보조해줬을 때 이질감 없이 그냥 그대로 똑같이 흘러갔잖아.
난 안 괜찮아. 응, 응,
잘한 거지 뭐. 내가 뭔가 이상했으면 어디 딱 받을 때 내가 주던 힘이랑 뭔가 다르게 느껴졌는데 방향이 지금 그냥 같은 쪽으로 올라갔잖아.
응. 어, 아, 진짜. 오, 매일 정해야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고생했다. 이거 이러면 약간 유튜버 같은데 할만하셨나요? 자기 유튜브에서 이미지를 위한 자기가 박사를.
아니 뭐. 아, 이거 잘라야 돼.
정진!